안녕 우리 친구들, 메카닉 스탠이야. 오늘 내가 찍어보는 영상은 호주에서 중고차를 살 때 어디를 먼저 봐야 되는지, 어느 부분을 봤을 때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일단 차를 한번 볼 때 보통 한번 외관을 한번 보지? 스크래치가 났다든지 내부에 뭐 시트가 더럽다든지 이런 거는 다 육안으로 확인하니까 그런 건 내가 패스할게. 그런 거 말고 메카닉적인 문제가 있는 거를 어떻게 찾아내는지를 알려주려고 해. 일단 첫 번째는 타이어야. 타이어를 먼저 보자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람들이 볼 때 이제 바깥쪽만 이렇게 본단 말이야. 그럼 바깥쪽은 봐봐, 타이어 많이 있지. 근데 안쪽도 봐야 돼. 이 차는 지금 안쪽 타이어까지 많이 있는 상태인데 타이어가 안쪽에 닳았다는 거는 편마모가 있으면은 alignment 문제가 있는 거거든. 그래서 타이어를 볼 때 바깥쪽이 얼마큼 남았는지 볼 게 아니라 이 안쪽도 봐야 된다고. 그 내용이 뭐냐면 바로 이런 거야. 타이어가 바깥쪽보다 지금 안쪽이 더 많이 닳았지. 여기는 아예 거의 민자지. 이렇게 됐다면은 이 차의 alignment에 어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소리지. 이거는 빨리 바꿔야 되는 거야. 타이어를 빨리 바꿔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런 걸 보면 이제 그냥 넘기지 말고 타이어의 문제에 대해서 제기를 하고 가격 흥정을 할 때 꼭 얘기를 하라고. 그리고 나는 뒤에 트렁크를 열고 이 트렁크 안쪽을 봐봐. 이 안쪽, 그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있지? 스페어 타이어 옆에, 응? 이쪽 부분이 만약에 사고가 났으면 용접을 하고 페인트 칠을 한 흔적이 있다고. 근데 그걸 확인해 보는 거야. 그래서 뒤에서 만약 사고가 났으면 아무래도 잡소리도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트렁크도 봐야 돼. 타이어가 얼마큼 남았는지만 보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내부에 도색한 게 있는지. 그리고 이 밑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야. 하부를 볼 때 그냥 뒤에 부분을 살짝 봐봐. 사고가 났으면 이렇게 말짱하지가 않아. 깨끗하지가 않고 어딘가 이어져 있다고. 용접을 했든 혹은 뭐 페인트 칠을 했든 뭔가 이상할 거야. 오리지널이 아니라고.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본넷을 열고 엔진룸을 볼 때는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오일이 새는지부터 보는 거야. 오일이 새는 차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누유한 흔적이 옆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아무리 닦아도 저 밑에 크로스 멤버 있지, 응? 바닥 쪽에도 오일과 함께 흙이 많이 묻어 있다고. 근데 이런 식으로 깨끗한 면에, 응? 먼지만 있잖아? 이런 식으로 깨끗하다면 오일이 샌 적이 없다는 뜻이지.
그래서 이렇게 오일이 샜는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볼 거는 앞에 부분. 앞에 프레임이 혹시 망가졌으면 요 부분 있지, 응? 요 부분 있지, 요런 부분들을 잘라내고, 응? 다시 용접을 한다고. 새 부품을 해서. 그래서 요런 부분에 용접한 자국이 있어. 그 용접한 자국이 있으면 앞에가 사고 났다는 뜻이겠지? 이제 사고차를 보는 거야. 사람들 요걸 많이 얘기하거든. 헤드라이트 옆에 이 펜더에 있는 볼트, 이 볼트를 푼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 봐봐, 깨끗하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푼 적이 없는 거야. 새 차 출고할 당시에 볼트 그대로인 거라고. 그렇다면 이 차는 이쪽 펜더나 이쪽 펜더도 마찬가지고 볼트를 뺀 적이 없다는 거는 펜더를 교환한 적이 없다는 뜻이지. 그지? 이렇게 해서 옆에 측면 사고도 알 수 있고. 자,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은 사람들이 차에 대해서 잘 많이 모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보면 이게 제일 크게 볼 수 있는 게 사고 흔적과 그 다음에 누유. 응? 누유가 어디서 있었는지 그 정도만 확인해도 일단 절반은 먹고 들어가. 그리고 봐야 될 게 바로 이거야. 그 다음 확인할 게 이 게이지 있지? 게이지를 뽑아가지고 이게 봐봐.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은색, 깔끔한 은색에 엔진오일만 묻어있지. 근데 이게 관리를 안 한 차는 여기가 까매. 오일만 제때 갈아줘도, 응? 엄청 괜찮다고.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여기 뚜껑을 까서 안을 보는 거야. 자, 볼까? 안에도 크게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은 관리가 잘 된 차야. 관리가 안 된 차는 이 캡을 봤을 때 이 캡이 굉장히 더럽다고. 봐봐, 깔끔하지? 이 정도면은 오일을 제때제때 간 차인 거야. 그럼 오일도 제때제때 갈았고 오일이 새는 데도 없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배터리에 문제가 있는 거란 말이야. 봐봐, 한번 들어볼까? 지금 소리 들었어? 이 소리는 그 팬벨트가 느슨해서 그래. 응? 그러니까 이런 소리도 잘 들어봐야 된다고. 시동 걸릴 때 걸렸다는 소리 잘 들어봐. 응. 이런 식으로 바로 잘 걸리면 문제가 없는 거야.
어때? 잘 봤어? 중고차를 살 때 어디를 보면 좋은지 알려준 거야. 그리고 갈 때 요런 손전등 하나 있지? 요런 거 하나 들고 와서 보면은 잘 보여. 일단 내가 볼 땐 이 정도가 가장 뭐랄까 기본적인 중고차 점검을 하는 거라 생각해. 그 이외에는 뭐 기본 할 수 있는 거는 전등이 다 들어오는지 확인하는 거랑 와이퍼 확인하는 거, 그리고 물을 뿌려가지고 잘 닦이는지도 확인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테스트 드라이브를 꼭 해봐야 돼. 그러면서 이제 어디서 잡소리가 나는지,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나는지, 너무 심하다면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일자 도로에서 핸들을 놓고 쭉 달려보면서 차가 한쪽으로 쏠리는지도 확인해 봐야 돼. 만약에 너무 많이 쏠리면 alignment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큰 돈 들어갈 수도 있고 못 고칠 수도 있어. 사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게 고칠 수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보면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끝까지 시청해줘서 고맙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줘. 고마워 친구들.